지금 전화 온 사람이 지난번에 고팀장이라는 사람이요?
이분은요, 우리가 처음에 영숙 부장님하고 셋이
한국의 파브로로 불리는 박규택 과학의 전당 이사장. 그는 곤충학 연구 50년의 외길을 걸은 국내 과학계의 원로다. 그가 평생에 걸쳐 발견하고 이름을 붙인 곤충은 약 900여 종. 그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탁월한 업적을 쌓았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곤충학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
지금 전부가 아프리카에서 온 표본들입니다. 주로 독일이나 또는 벨지움 같은 유럽 연구소들이 가지고 있는 표본들, 대형 박물관에 있던 표본들 중에서 내가 연구하는 이 그룹에 소속되는 표본들이 저에게 많이 이제 의뢰를 해가 옵니다. 이게 무슨 종이냐? 그 보낸 사람의 이름들이 여기 채집자 이름이 다 라벨에 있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노르웨이에서 온 거구나, 또는 그 대형박물관에서 온 거구나 하는 것을 내가 판단을 하고 내 기록을 봐서 이거를 전부 다 분리해서 소속된 연구기관으로 다 보내줘야 됩니다. 쉽게 생각을 해서 우리가 깊은 바다에 잠수를 해보면은 수많은 그 물고기들이 놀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보면서 아, 저 물고기는 이미 알려진 종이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한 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곤충의 경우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내가 어느 지역에서 찾았던 이 종이 내 눈에는 새로운 종처럼 보이는데 하면서도 이런 과연 이것이 신종일까 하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그 생물종이 유럽에 있을까 또는 남미에 있을까 이런 정보들이 다 내가 갖지 않으면은 아, 이것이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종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종을 찾아서 이것이 학계에 알려지지 않은 세상에 처음 알려지는 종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은 그와 비슷한 그 종들에 대한 모든 정보를 내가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 봐야 되네요.
예, 다 가지고 있어야 이게 새로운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 정보를 어떻든 내가 다 찾아내서 내가 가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고 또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일이죠.
실제 그가 찾아내고 이름을 붙인 나방들의 절반은 대학 교수직을 물러난 이후에 이룬 업적이다.
평생에 걸친 집념과 헌신, 그리고 전문성. 그러나 그의 일은 단순히 새로운 종을 찾는 데 그치지 않았다.
이거는 이제, 이건 몇 년도인가 하면은, 2015년도에, 2015년도 당시에 내가 신종으로 발표했던 종들을 전부 이렇게 묶어서 정보를 묶어놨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한 일들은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모아두는 것이 후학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다. 왜냐하면 내가 논문을 하나 발표한다는 것은 영국에 있는 학술지에도 발표를 하고 미국에 있는 학술지에도 발표를 하고 다른 외국에 있는 학술지에 여러 통로를 통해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같은 분야에 있는 내 후학들이 그것을 하나하나 찾아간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내가 논문을 발표한 흔적들을, 증거들을 여기에 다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기록을 해 놓아서 후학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가 연구를 할 때만 해도 이런 정보들이 없어서 너무 어려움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내가 하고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최대한 내가 이러한 정보들을 취합해 줘야 내 후학들이 그런 어려움을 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을 생각을 해서 가능하면은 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내가 취합을 해서 정리를 해서 책자로 묶어두는 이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들이 이제 그 사이에 제가 신종을 발표했던 말레이시아를 비롯해서 세계 곳곳에 있는 그 곤충들 대상으로 해서 내가 발표한 표본들을 이렇게 다 정보들을 이렇게 취합을 해놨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2015년도에 내가 제목에 나방신종 500여 종을 이렇게 기재했다고 이렇게 묶어놨는데, 딱 10년이 지난 지금 500종에서 지금 900종이 넘었으니까 한 10년 동안 내가 400여 종을 더 신종으로 발표한 거죠. 그래서 이런 추세를 생각하면 저도 내 인생의 목표를 한 1000종 정도는 목표를 세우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앞으로 한 100여 종을 더 찾아내서 논문을 써야 되는데 그때까지 내 힘이 미칠지 지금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가 발견한 새 나방에는 한글로 된 그의 성이 학명으로 들어간다.
종은 이름이 이제 이렇게 Tribiola puyensis Park 2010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학명입니다. 학명인데 이제 제가 발표를 했으니까 박이라는 이름이 있고, 이 이제 여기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게 종명인데, 이 종명은 어디에서 나왔냐면은 이 종이 태국산입니다. 태국에 있는 푸이라는 그런 장소에서 채집된 종이기 때문에 그 장소 이름을 따서 푸이엔시스라고 이름을 붙이고 2010년도에 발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은 어딜 가나 이 학명이 따라다닙니다.
제라피.
그 따라다니면 이게 이제 박이란 사람이 이런 학명을 붙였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게 좀 예쁘진 않는데 그나마 우리나라
박규택 이사장은 새 나방의 학명에 우리말에서 유래한 이름을 넣었다. 우리 고유의 자연유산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였다.
비춰보면요.
예.
자, 여기는 학명이 지리엔시스입니다. 지리산에서 채집된 이 1985년도에 박이라는 사람이 이름 붙인 지리산에서 채집됐다는 거죠.
새로운 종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런 이름들이 많이 보입니다. 양양엔시스도 있잖아요. 양양에서 그 지역 이름을 많이 소양에, 소양강 부근에 짓다는 거고.
그는 나방을 50년 동안 연구했다. 나방을 찾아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곳곳의 자연사 박물관을 방문했다. 그가 발표한 논문들로 많은 학자들이 박규택 교수를 알게 됐고, 그들 외국인 학자들은 자신이 발견한 나방에 박이라는 이름을 넣었다. 박규택 명예교수의 업적과 열정에 대해 바치는 존경심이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모르는 그 절반 이상의 종을 누군가가 찾아내서 그 종의 이름을 붙이고 등재를 시켜주어야 다음 학문 영역에서 그런 곤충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똑똑하게 미리 생각했더라면 그런 경제적인 가치나 또는 인기 있는 분야를 택해서 가는 것이 좋았겠지만은 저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특별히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평범한 가운데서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앞설 수 있는 방법은 뭐겠어요? 다른 사람이 안 하는 분야를 내가 하면 내가 좀 앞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단순한 생각에서 좀 인기 없는 분야를 내가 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